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pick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NC. 이전 경기에서 5대0 승리를 거둔 NC는 신민혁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신민혁은 이전 삼성전에서 6이닝 10피안타 2사사구 3탈3진 4실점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14경기에 나와 4승 2패 ERA 3.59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 하지만 이전 시즌 키움을 상대로 2경기에 나와 1패 ERA 15.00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전 경기에서 홍성민, 임정호, 임창민, 원종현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것이다. 키움. 이전 경기에서 0대5 패배를 당한 키움은 제이크 브리검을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브리검은 이전 SSG전에서 6이닝 4피안타 2피홈런 1사사구 5탈3진 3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3승 3패 ERA 3.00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 이전 NC전에서도 7이닝 3피안타 3사사구 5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양현과 문성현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코멘트. 신민혁은 이전 시즌 키움에게 약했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이정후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브리검은 올 시즌 NC에게 강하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권희동을 막아내며 키움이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키움 승. 핸디 마이너스 1.5 키움 승. UO 9.5 언더. LG. 이전 경기에서 5대0 승리를 거둔 LG는 정찬헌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정찬헌은 이전 두산전에서 5이닝 4피안타 1사사구 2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이전 기아전에서 5이닝 5피안타 2피홈런 3사사구 5탈3진 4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지만 올 시즌 10경기에 나와 5승 2패 ERA 3.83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진해수, 배재준, 송은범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야. 기아. 이전 경기에서 0대5 패배를 당한 기아는 이민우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이민우는 이전 롯데전에서 5이닝 5피안타 1피홈런 4사사구 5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1승 3패 ERA 9.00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지고 있다. 이전 LG전에서 3.2이닝 6피안타 1피홈런 3사사구 1탈3진 7실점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코멘트.
정찬헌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3할 타자인 최원준, 김선빈, 김태진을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이민우는 올 시즌 완전히 무너지고 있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홈런을 터트린 이형종을 막지 못하며 LG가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LG 승. 핸디 마이너스 1.5 LG 승. UO 9.5 오버. KT. NC와 3연전 중 한 경기는 우천 취소됐고 나머지 두 경기에서 1승 1패를 기록한 KT는 배제성을 앞세워 승리를 노린다. 배제성은 이전 SSG전에서 6이닝 5피안타 1피홈런 3사사구 5탈3진 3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11경기에 나와 5승 3패 ERA 3.77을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 하지만 이전 두산전에서 5이닝 6피안타 5사사구 5탈3진 3실점을 기록하며 무너졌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이강준이 3실점, 조현우가 2실점, 이창재가 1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두산. 삼성과 3연전에서 루징 시리즈를 당한 두산은 아리엘 미란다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미란다는 이전 LG전에서 7.1이닝 5피안타 1피홈런 2사사구 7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12경기에 나와 5승 3패 ERA 3.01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 하지만 올 시즌 KT를 상대로 2경기에 나와 1패 ERA 7.12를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박치국과 장원준이 1실점씩 내줬다는 점도 불안하다. 코멘트. KT는 배제성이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게다가 타선까지 침묵하고 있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허경민, 박건우, 양석환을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두산 역시 미란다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그러나 타자들의 타격감은 나쁘지 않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권동진을 막아내며 두산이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두산 승. 핸디 마이너스 1.5 두산 승. UO 9.5 언더. 한화. 이전 경기에서 4대3 승리를 거둔 한화는 김민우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김민우는 이전 KT전에서 4이닝 6피안타 2피홈런 2사사구 3탈3진 5자책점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13경기에 나와 7승 4패 ERA 4.04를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 이전 시즌 SSG를 상대로 4경기에 나와 1승 2패 ERA 7.02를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전 경기에서 윤호솔, 강재민, 정우람, 이충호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던 것이다. SSG 랜더스. 이전 경기에서 3대4 패배를 당한 SSG는 조영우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조영우는 이전 키움전에서 4이닝 3피안타 2피홈런 3사사구 3탈3진 6실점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한화를 상대로 2경기에 나와 승패 없이 ERA 3.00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지만 올 시즌 21경기에 나와 2승 7패 1세이브 ERA 7.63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서진용이 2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코멘트. 한화는 김민우가 불안하지만 불펜진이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최지훈, 최정, 이재원, 박성한을 막아낼 가능성이 높. 반면 SSG는 조영우와 불펜진 모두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노시환과 김지수를 막지 못하며 한화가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한화승. 핸디 마이너스 1.5 한화승. UO 9.5 오버. 롯데. 이전 경기에서 7대4 승리를 거둔 롯데는 나균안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나균안은 이전 기아전에서 3이닝 7피안타 1피홈런 2사사구 무탈삼진 5실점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다. 이전 삼성전에서는 1.2이닝 2피안타 무사사구 2탈삼진 무자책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지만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1승 1패 ERA 5.27을 기록하며 무너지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구승민이 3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삼성. 이전 경기에서 4대7 패배를 당한 삼성은 백정현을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백정현은 이전 NC전에서 6이닝 2피안타 5사사구 4탈삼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12경기에 나와 5승 4패 ERA 2.88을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 이전 롯데전에서도 6이닝 1피안타 3사사구 5사사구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이승현, 우과 심창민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코멘트. 나균안은 올 시즌 무너지고 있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구자욱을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백정현의 올 시즌 피칭은 수준급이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손아섭과 전준우를 막아내며 삼성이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삼성승. 핸디 1.5 삼성승. UO 9.5 언더.